안녕하세요. 요가맘 손사라입니다. 출산을 앞두신 우리 관리맘 여러분들, 카페 출산 후기를 하루에도 50개씩 정독을 하고 계신지요? 그만큼 첫째를 낳기 전에는 정말 겪어보지 못했던 그 미지의 고통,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사람들이 뭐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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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현을 쓸까. 그래서 무통을 맞아야 되나, 아니면 그냥 참고 생으로 낳아야 되나. 첫째 때는 무통을 맞고 둘째 때는 생으로 낳았던 두 가지 경험이 다 있는 엄마 사람으로서 우리 아직 경험이 없으신 바들바들 무서워서 <laughs> 떨고 있는 우리 관리맘 여러분들에게 저의 경험을 쉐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앉아서 등을 새우처럼 마세요 해가지고 척추에다가 이렇게 바늘 집어넣는 거잖아요. 근데 그 바늘을 제가 본의 아니게 보고 말았는데 겁내 길어요. <laughs> 그런데 생각보다도 딱 진통이 올 때, 고통이 이미 올 때 집어넣으니까 뭐야, 끝이야? 싶을 정도로 되게 안 아프게 저는 순식간에 훅훅 지나갔었고요. 차갑습니다 라고 이제 말을 하시는데 척추에 얼어있는 쭈쭈바 한 줄이 샥 들어오는 느낌? 무통주사의 약간 단점이라 할 수 있는 점이 출산 시간이 좀 지연이 된다는 그런 점이 좀 있잖아요. 그런데 정말로 와, 지겨울 만큼 지연이 돼가지고 몇 시간 자고 오히려 옆에서 기다리고 있는 우리 신랑이랑 우리 친정 엄마 할머니한테 미안할 정도로 제가 기억하는 불편했던 점은 자세 변경이 혼자서 불가능하다는 거. 다리가 한 짝이 그렇게 무거울 수가 없어. 간호사랑 저희 신랑한테 다리 좀 옮겨줘 <laughs> 부탁해가지고 다리를 막 끄앙, 진짜 무겁나 봐. <laughs> 다리를 힘들게 막 들어 올려갖고 막 좀 옮겨주고 그 겨우겨우겨우 막 조금 돌아눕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거는 좀 불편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어쨌든 안 아프니까. 그리고 간호사분이 pressure가 느껴지면은 얘기를 하라고 말을 했었는데 pressure가 뭐지? 한 번도 안 겪어봤기 때문에 갑자기 자고 있다가 약간 뭐가 느껴진 것 같은데? 후기에서 무지하게 많이 읽었던 일명 똥꼬에 수박낀 느낌. 그래서 보니까 진짜 아기가 준비가 됐다고 푸시를 하라고 했었는데 전혀 느낌이 없잖아요. 마비가 돼서 내가 힘을 주는 건지 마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제가 너무 과하게 그냥 미친 듯이 힘을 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찢어졌었어요. 나중에 쉬할 때 전 소변줄도 또 꽂았었으니까 소변줄 빼고 쉬가 안 나오더라고요. 쉬가 좀 무서웠던 것도 있지만 쉬가 잘 안 나왔었고 한 거의 열흘 가까이 쉬를 할 때마다 아파가지고 쉬 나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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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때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쥐어짜면서 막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몸에 왔던 부작용이라면 부작용일까요? 사시나무처럼 다다다다 컨트롤이 안 되니까 저는 좀 무섭더라고요. <laughs> 사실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 우리 아기한테 아무래도 마취제인데 마취제가 비타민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게 사실 엄마로서 되게 찝찝하잖아요. 아직도 이게 그런 연구 학회에서도 그게 기다 아니다, 기다 아니다 이런 게 좀 있나 봐요. 50cm 요만한 신생아한테 혹시라도 정말 좀 안 좋은 이슈가 생길까봐 그래서 아무래도 또 피하는 게 있겠죠. 어쨌든 그 choice는 up to you.